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만들어 드리기로 한 영상, 자, 랜드마크, 야화, 각성의 회랑, 해수사냥, 토모. 자, 이거들 찾느라고 고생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근데 이거를 전부 다 찾았어요. 전부 다 찾았기 때문에 뭐 일일이 제가 하나하나 다 찾아가면서 영상을 찍어 드리려고 하니까 너무 오래 걸려서 총표를 보여드릴 거고, 보통 그 위치에 가서 나무 위에 있는 경우도 있고요, 절벽 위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완료해야 되는 이유부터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여러분이 토모를 찾게 되면 토모당 사과를 올릴 수 있는 걸 줘요. 이 사과를 올려야 되는데, 이 사과를 올리면 6개씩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뭐 12개씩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있는데 1페이지에 있는 토모를 다 찾게 되면 두 개를 찍을 수 있어요. 완벽하게. 뭘 찍냐. 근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순서에 상관없이 찍을 수 있는데 바로 치명률을 찍는 걸 추천드리고요. 공격력을 찍는 걸 추천드려요. 이 두 개를 골라서 찍으라는 말입니다. 뭐 무공을 찍어도 되겠지만 뭐 선택을 할 수 있고 공격력에 들어가는 걸 좀 찍는 게 좋고, 치명타 확률을 높이면 나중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일단 이 치명률과 공격력을 찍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토모를 전부 다 찾아야 되고요. 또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올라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찾아야 돼요. 자, 이걸 찾는데 여러분들이 무공을 배우지 않으면 이걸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승천비를 배워야 되는데 승천비를 배우는 공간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어요. 이거 어딨냐? 해월대륙에 가시면 됩니다. 이 위치 잘 보셔야 돼요. 지도를 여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약간 버그 같아요. 그쵸? 자, 회월 대륙에 누르시고, 자, 승천비를 배우는 동굴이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골짜기 바람의 길. 뭐 보스로 따지면 백사능이 있는 데죠. 백사능이 있는데 이 산 쪽에 보시면 이 회오리 회랑이 있어요. 이 회오리 회랑에 들어가셔서 이 회오리 회랑에 들어가셔가지고 승천비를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토모를 찾았는데 몇 개 찾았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토모는요, 던전에 숨겨져 있는 토모도 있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총 정리표 오늘 최초로 공개를 합니다. 바로 이건데, 자, 전부 다 찾은 거예요. 자, 하나도 없이 토모가 총 28개예요. 28개인데 제가 아까 회오리 쪽에 있다고 했잖아요. 이 회오리 회랑 쪽에 총 안에 8개가 있습니다. 밖에서는 안 보여요. 이 안에 8개가 있고, 그 다음에 해수사냥 같은 경우는 표시가 지금 이렇게 나 있죠. 해수사냥 보스 옆에 있는 것들 많죠. 이게 총 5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성의 회랑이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랜드마크들까지 지금 다 찍혀 있습니다. 보면은 토모랑 야화랑 다른 거기 때문에 우리 토모를 찍어가지고 이 위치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상세표가 나왔어요. 전부 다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지도만 보시면 대략 어느 위치에 존재하고 있는지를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게 최초로 저희 길드원이 찾은 것 같은데, 감사드리고, 우리 야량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는데 제가 일일이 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많아서 만약 진짜 여기는 못 찾겠다 라고 하는 부분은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걸 다 찾게 된다면 이 지도를 캡처를 하셔도 되고요. 뭐 퍼가실 분들은 출처를 명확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캡처를 해주셔도 되고요. 자, 여기서 뭐 각성의 회랑에 들어가서 경공도 배우고, 아까 승천비를 두 번째 마을에서 꼭 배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하게 되면은 자, 사과를 찍을 수 있는데 사과에서 치명률과 공격력 3을 찍는 걸 추천을 한다. 자, 그리고 야화 같은 경우도 늦게 되면 뭐 이동속도 증가율, 방어력, 관통력, 뭐 공격력, 호신, 관통력, 명중, 치명률, 공격력, 뭐 내생재력, 약점 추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엄청난 stats가 올라갑니다. 물론 저도 지금 다 안 찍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부터 찍으러 갈 건데, 저는 지금 067에 109를 올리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저걸 다 찍게 되면 스펙이 엄청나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부터 찾기 시작할 거고, 여러분도 꼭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업적을 하나 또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업적에 들어가면 회랑에 가면 뒤쪽에 가면 몬스터들이 있거든요. 이 회랑에 가면 그 안에 있는 몬스터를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걔를 잡게 되면 업적에서 아주 중요한 친구를 줍니다. 잠깐만요.
초대해 불어라.
야래양님, 야래양님, 야래양님,
<laughs>
어?
없어?
그 회랑 들어가서 몬스터 잡으면 업적으로 뭐 준다 그랬죠?
아, 그거?
기억 조각인가?
자, 이 업적을 보면요. 모험 들어가 보세요.
네, 업적의 모험.
쭉 내리면,
아, 이거 엄청 중요한 거. 스킬 진화할 때 지금 녹화 중이거든요.
어?
스킬 진화할 때 정수 파편이란 게 나오는데, 이 정수 파편을 회랑에 있는 몬스터들이 다 준다는 거예요. 이걸 다 찾으셔야 돼요. 그러면 한 마리씩 있는데 그거를 그냥 안 찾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찾으시면 정수 파편이란 걸 줍니다. 이 정수 파편은 뭐에 쓰이냐? 바로 그냥 여러분들이 스킬을 진화할 수 있는 거에 쓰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잡아야 되겠죠. 안 잡고 나오신 분들은 다시 가야 돼요. 이거 엄청 중요한 포인트고, 제작할 때 실패 확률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아이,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도 한번 더 보여드릴 테니까 지도 한번 보시고, 여기 있는 위치 정 모르겠으면 제가 방송에서 알려드릴 수밖에 없어요.
엄마?
너무 많죠. 근데 이거 다 찾은 것도 진짜 대단하신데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왜 자꾸 잭을 클릭해?
그리고 우리 스샷을 찍어 가시는 분들은 출처 명확하게 해주시고, 저희 길드원 야래양님이 전부 다 찾아서 이렇게 올려주신 거고, 두 번째 맵도 곧 공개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제가 블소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진짜 좋겠는데?
그래서 더 좋은 영상들 만들어
<laughs>
야, 이 새끼 죽여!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미 죽여, 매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